자신있게 픽업 눌렀어요. 자신있게 픽업 눌렀고 이제 갑니다. 자, 어디로 가야 되니? 얼마나 걸리니? 자, 지금 14분. 잠깐만요. 돌아가고 있지? 안 돌아가고 있나? 돌아가고 있네요. 자, 명예회복 갑니다. 가자! 아, 아까 너무 늦었죠? 아, 제가 원래 이런 잭크리가 아닌데. 명예회복 가요. 자, 두 번째. 출발, 출발. 우후! 더워가지고 바람막이 벗어 던져버렸어요. 덥잖아. 아, 바람막이 벗고 이번에 진짜 쾌속 질주로 바로 자신있게 픽업 눌러버렸어요. 오케이. 자, 앞에 지나가시는 보행자 피해서 갑시다. 더워, 더워. 땀이 다 식어버릴 만큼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자. 근데 나 어디로 가는 거야? 일로 안 가도 되는데 더 먼 길을 선택했네. 하지만 멀어도 여기가 달리기는 좋다는 거. 멀지만 달리기 좋아요. 바람 소리가 너무 많이. 자, 아까는 제가 이제까지 다녔던 배달 중에 최악의 배달이었어요. 한 아파트에서 십몇 분을 그냥 허비하는 거는 택배 기사님하고 같이 마주쳐도 잘 일어나지 않는 일인데 그런 일을 제가 당했다니, 너무 억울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초스피드로, 이게 몇 킬로야? 직선거리로는 3767m인데 사실 삥 돌아갖고 가야 되는 그런 코스예요. 그래서 쉽지 않지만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배달을 완료하도록 그렇게 해볼게요. 물론 위험 부담이 많이 따릅니다. 너무 빨리 달리지 않는 게 좋지만 그래도 저는 잭크리잖아요. 잭크리. 네. 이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왜 잭크리입니까? 제가 큰 아들들이 셋이 있는데 이 아들님들께서 어느 순간부터 아빠라는 호칭보다는 잭크리라고 부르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영어 닉네임이 잭이거든요. 그래서 잭크리라고 부르길래 그래 그래 <laughs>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잭크리가 됐어요. 아주 간단하고 어이없는 그런 일이죠. 상봉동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또 다시 한번 도전해 볼게요. 이 늦은 시간이 되면 12시간 넘어가면 저희는 할증이 붙어요. 400원의 할증이 붙는데 이 12시간 넘은 시간에 배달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할증이 붙은 채로 기본요금이 4,000원이 넘어가 버립니다. 물론 저도 지금 가고 있는 게 7,000원짜리 직선거리로 따져서 그렇게 막 엄청 돈이 많이 붙지는 않지만 직선거리로 4km가 조금 안 되는 지역, 여기 7,000원에 지금 가고 있어요. 아마 오늘까지, 이제 12시가 지났으니까 오늘까지죠. 오늘까지는 요렇고요. 내일은 12시가 지나면 얼마가 붙지? 네, 추석 할증으로 500원이 더 붙고, 추석 연휴 할증, 그리고 추석 당일날은 1,000원이 더 붙고, 아마 요렇게 될 거예요. 아, 진짜 열심히 잘 달린다. 이래야 잭크리지. 잭크리 방송은 이렇게 질주를 해야 합니다. 지금 제가 있는 위치 막 순간이동하는 거 보이시죠? 아, 뭐 별거 아니긴 한데, 예. 뭐 다들 이렇게 다니시잖아요. 아, 근데 오늘은 어떻게 해서든 명예회복을 해야 되겠다는 이 강인한 마음을 가지고 난 코스 최대한 빠르게 주파해 보도록 할게요. 우후! 자, 한 번 더 꺾고 꺾고 또 꺾고 꺾어주는 것이 말이요. 아주 날렵하게 이쪽으로 한번 저쪽으로 한번 우 꺾기 좌 꺾기 우 꺾기 좌 꺾기. 오, 죄송해요. 택시 아저씨 미안합니다. 손 한번 들어주고. 네, 지금 화면엔 잘 안 보이시겠지만, 자, 손을 들어서 인사를 했어요. 미안하다고. 저 아저씨도 나 때문에 놀랬잖아. 네, 그렇게 인사를 하고, 미안합니다. 또 한번 손을 들어주고. 얼마나 놀라겠어 나 때문에. 뭐 이것이 바로 뭐야, 맨날 이것이래. 뭐 별것도 아니면서. 네, 이렇게 또 인사는 또 해주는 게 또 예의가 아닐까. 맨날 그래서 저는 생각보다 많이 딱지가 안 날라오는 것 같거든요. 왜 그런가 고민을 해봤는데, 이렇게 또 예의를 갖춰가면서 손인사라도 이렇게 한번 해주니까 놀란 기사님들이 신고를 좀 덜 하시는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뭐 요즘에 원체 그 핸드폰 촬영이라든지 블랙박스 촬영으로 신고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헬멧도 잘 쓰고 다녀야 되는 그런 시기예요. 근데 이렇게 조금 이렇게 손 인사라도 좀 해주고 그러면 조금 그분들이 봐주시는 것 같아요. 좀 용서를 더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인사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또 택시 아저씨가 또 길을 막아갖고 잠깐 멈추고요. 앞에 우리 어이구, 같은 길로 가시네. 이러면 내가 또 앞에서 길이 막히잖아. 지금 일단 도착은 뭐 5분대 거의 다 도착을 하긴 했는데요. 아이고, 또 앞에서 택시 아저씨 길막 아주 잘하고 계셔서 제가, 아이고, 하지만 거의 다 도착을 했고, 오케이. 으쌰, 여기 맞는데 302. 빠르게 가도록 하죠. <coughs> <clears throat> 아, 문이 빨리 열려야 할 텐데, 빠르게 가야 할 텐데. 아, 엘리베이터 타고 몇 층 가시죠?
아, 네.
같은 데 302호세요?
네.
아이고. <laughs> 같이 도착을 해버렸네. 자, 뭐 목표 시간보다는 조금 늦었는데요. 그래도 예쁘게 잘 완료하고 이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완료 다 했고 이제 오토바이만 여기, 아, 저는 이게 한 번에 오토바이가 턴이 잘 안 돼. 좁은 골목에서 차 주차돼 있고 그러면은 한 번에 턴이 잘 안 돼가지고. 자, 여러분, 아, 어쨌든 이 상봉동까지 먼 길 완료 잘 했는데 앞에 왔더니 또 배민원 기사님하고 또 마주쳤는데 같은 집이네요. 아, 이렇게 또 따뜻한 온기를 또 느끼고 갑니다. 자, 여러분, 짧은 방송 속도의 한계를 넘어선 잭크리의 질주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 영상은 어디가 나올까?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자, 모두 안녕히 계세요.